검찰이 허 석 순천시장을 일억 육천여만 원의 지역신문 발전기금을 유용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당시 신문사 편집국장과 총무도 기소를 했는데 허 시장은 재판을 통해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여수 돌산권 관광지의 관문인 돌산대교가 보수 작업으로 앞으로 넉 달 이상 통행이 전면 통제됩니다. 우회로가 있긴 하지만 지역 관광과 상권에 대한 피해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산업도시인 광양시가 관광도시로 재도약에 나서고 있습니다. 섬진강 배알도 일대 관광 개발이 추진되고 있는데 주민들이 주체가 될 수 있는 여건 마련이 과제입니다. 태풍이 지나가고 이번에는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됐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에서도 올해 첫 열대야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밤 여수MBC 뉴스데스크 시작합니다. 허 석 순천시장의 신문발전기금 유용 혐의를 수사해온 검찰이 보조금을 유용한 혐의를 적용해서 허 시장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검찰은 그러나 이 자금을 개인적으로 유용하지는 않은 것으로 보고 있고 허 시장도 보조금 운영에 관여한 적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어 재판 결과가 주목됩니다. 조희원 기자입니다.
지난해 유월 십팔일 정부의 지역신문 발전기금을 유용한 혐의로 검찰에 고발된 허 석 순천시장. 허 시장과 같은 신문사에 재직했던 이종철 전 순천시 의원이 퇴사 이후에도 자신의 동의 없이 신문사 통장으로 돈이 빠져나가고 있었다며 유용 의혹을 제기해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아홉 달 동안 사건을 수사한 경찰은 지난 삼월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고 검찰 역시 넉 달의 보강수사 끝에 불구속 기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검찰은 허 시장이 지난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순천 모 신문사 대표이사로 재직할 당시에 지역신문 발전위원회로부터 받은 보조금 일억 육천여만 원을 유용했다며 사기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당시 신문사의 편집국장과 총무로 재직했던 직원 두 명도 사기를 공모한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수사 결과 해당 신문사는 보조금을 프리랜서 기자 일곱 명과 인턴 기자의 인건비로 지급한 다음 후원비 명목으로 다시 돌려받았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검찰은 이들이 급여 대부분을 후원금으로 납부했고 이 중 일부는 신문사가 요구했다고 진술한 정황 등으로 미루어 볼 때 일반적인 후원이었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다만 검찰은 허 시장이 이 돈을 신문사 운영에 사용했고 개인적으로 사용하지는 않은 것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허 시장은 검찰 조사에서 보조금을 받을 당시에는 운영에 관여하지 않아 후원금을 되돌려받은 사실을 알지 못한다며 혐의를 전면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오늘 입장문을 통해 당시 신문사의 부족한 재정을 충당하는 업무에만 몰두했다며 재판에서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여러 정황상 허 시장 역시 보조금을 운영하는 데 관여했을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검찰과 허석 시장의 진술이 엇갈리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진행될 재판 결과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희원입니다.
무자격 논란을 빚었던 순천시 자원봉사센터장 채용과 관련해서 허석 순천시장이 사과 입장을 밝혔습니다. 허 시장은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이번 채용 논란이 관계법령을 잘못 해석해 빚어진 결과로 보여지지만 결국 모든 책임은 임용권자인 순천시장에게 있음을 통감하며 시민들에게 심려를 끼친 점 송구스럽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같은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을 강구하고 자원봉사센터의 독립성과 전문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법인 전환 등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여수 지역 주요 관광지를 연결하는 핵심 관문인 돌산대교가 보수 작업으로 인해 앞으로 넉 달 이상 통행이 전면 통제됩니다. 안전을 위해 불가피한 사업이고 우회할 수 있는 교량이 있기는 하지만 시민과 관광객들은 당분간 많이 불편해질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직접 취재했습니다. 올해로 개통 삼십오 년째를 맞는 여수 돌산대교. 사장교 형태로는 국내 최초인 이 다리에 다음 달부터 대대적인 보수공사가 이루어집니다. 주된 작업은 케이블 교체입니다. 주탑에서 이곳 상판을 연결해주는 케이블 쉰여섯 개 가운데 부식된 것 아홉 개를 이번에 교체하는 겁니다.
진동하지 말라고 댐퍼라는 장치가 있습니다. 댐퍼가 물고 있는데 댐퍼가 물고 있는 부분에서 미세한 진동이 계속 발생되다 보니까 일부 부식이 발생이 됐습니다.
부식을 가속화시킬 수 있는 주탑과 상판 곳곳에 벗겨진 도장 부분도 이번에 함께 정비됩니다. 문제는 장비가 도로를 가로막을 수밖에 없어 대교 통행의 전면 차단이 불가피하다는 것. 다음 달 십이일부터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넉 달 보름 동안 차량도 보행자도 전혀 다닐 수 없게 됩니다. 익산지방국토관리청은 공사기간 동안 거북선 대교를 경유하는 우회도로로 대중교통을 유도하고 추석 연휴와 여수 한상대회 기간에 한해서는 일시적으로 차량과 보행자들의 통행을 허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이 정도 규모의 이렇게 차량을 통제시킨 적은 지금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좀 지역 저기 여수 시민들이나 관광객들이 좀 많이 이렇게 좀 도움도 좀 필요하고요. 협조도 필요하고 좀 그렇습니다.
교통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무료 셔틀버스 등의 운행도 준비되고 있지만 하루 평균 만 이천 대가 통행하는 교량이 넉 달 이상 통제되는 초유의 상황이어서 지역 관광과 상권에 피해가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광수입니다.
최근 광양 배알도가 새롭게 단장돼 시민과 관광객들에게 개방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산업도시라는 기존의 인식을 넘어 들러볼 만한 곳, 즐길 만한 곳이라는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 광양시가 다각적인 시도에 나섰습니다. 김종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양과 하동을 가로지르는 섬진강 하구 사이로 아담한 섬이 눈에 띕니다. 광양시 관내 유일한 섬인 배알도가 최근 전면 개방되면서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지난해 다리가 준공된 이후 시설 보강이 마무리돼 묵과 연결되면서 접근성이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가벼운 산책과 아름다운 해경 조망도 가능해져 찾는 발길도 늘고 있습니다.
아, 정말 경치 좋네요. 앞이 전망이 확 트여가지고.
이번 섬 개방을 두고 반기는 것은 주민들도 마찬가지. 칠십 년대까지 이름난 해수욕장으로 기억됐지만 산업화 이후 찾는 발길이 뜸해져 이번 개방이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한 마중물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휴식 공간도 그렇지만 앞으로 광양 개발, 더 나아가서 배알도, 태인도 개발과 연결되는 것 때문에 상당히 그 기대가 큽니다.
최근 개통한 배알도 해상 보도교입니다. 앞으로 이곳을 중심으로 섬진강 백길 복원사업과 맞물려 다양한 사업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여가와 휴양을 위한 체험형 상품을 개발해 인근 망덕포구와 동반 발전을 꾀한다는 것.
앞으로는 배알도를 중심으로 해서 짚라인이 설치될 예정이고요. 망덕포구 일원에서 배알도 섬까지 어, 현수교식 해상보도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특히 윤동주와 김시식 등 주변 관광 요소가 결합된 특화공원 조성 계획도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설 중심의 관광 기반 확충에 대해 수위 조절도 요구되고 있습니다. 지역 내 일자리와 소득 창출을 위해 주민들의 참여를 이끌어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마을 기업 등 주민들이 주체가 될 수 있는 여건을 지속적으로 마련해야 한다는 주장에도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주변에 주민들이 아이템을 내서 조금 소득 모델도 같이 하고 스타트업도 할 수 있는 소프트 프로그램들을 좀 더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거죠.
산업도시란 인식에서 벗어나기 위해 전반적인 관광 수용 태세 점검에 나선 광양시. 주민들과 지역 내 관광자원이 녹아들 수 있는 행정력 발휘가 관광도시로 도약하는 데 핵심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종수입니다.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된 가운데 전남 동부 지역에서도 올해 첫 열대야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광주지방기상청에 따르면 어제 오후 여섯 시부터 오늘 오전 아홉 시 사이의 최저기온은 여수산단과 광양읍이 이십오 점 일 도, 순천이 이십오 도를 기록했습니다. 또 영광과 영암 등 도내 다른 지역에서도 밤사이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를 웃도는 열대야가 관측됐습니다. 기상청은 낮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오르고 밤에도 무더위가 이어지겠다며 건강관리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여수시 돌산읍 영화 세트장 조성 사업비를 놓고 시와 의회가 대립하고 있는 가운데 지역 시민단체들이 공청회 등 공론화 과정을 먼저 거쳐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여수 시민단체 연대회의는 오늘 논평을 내고 영화 세트장 예산은 소모성, 낭비성 예산이 될 가능성이 크다며 이번 회기에서는 예산을 삭감하고 추후 영화 제작사, 시민사회가 함께 공청회 등 의견 수렴을 거치자고 제안했습니다. 반면 돌산읍 주민자치위원회 등 지역단체는 오늘 여수시의회를 항의 방문해 영화 세트장이 들어서면 낙후한 돌산읍 지역에 활기를 줄 수 있는데도 시의회에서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한다며 시의회에 예산 반영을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지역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온 지역방송이 수익구조가 악화되고 대안매체가 범람하면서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 해법을 모색하는 토론회가 열렸는데요. 구조적인 문제인 만큼 그 대안도 정책적이고 구체적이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김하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도권의 인구의 절반이 모여 사는 중앙집권적 사회. 지역 언론 역시 열악한 재정 등으로 그 기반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콘텐츠는 다양한 플랫폼을 타고 국경과 지역을 넘나드는데 지역민들의 뉴스 소비에는 여전히 중앙 미디어의 영향이 절대적인 상황. 안팎으로 위기에 직면한 지역 언론의 미래 전략을 찾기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맡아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참석자들은 지역 언론의 생존과 발전을 보장하는 것이 지방 분권 시대의 중요한 과제라는 데 인식을 같이 했습니다.
전체 역할을 다 하는 그런 중국이 하나로 좀 묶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인터넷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역 언론이 어떤 생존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우리 시대적인 그 흐름인 자치분권과 함께 발을 맞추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시민단체를 포함해서 또 마을 미디어 활동 발표드리면서 어,
핵심은 법 개정인데 우선 방송법의 지역성 개념을 명시해 지역방송에 대한 지원 근거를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제시됐습니다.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뭐 명의 여기 계신 분들은 대충 다 한편에서 보면 또 거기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나아가 지역방송 특별법에는 지역방송 발전기금 등 구체적인 지원책이 필요하다는 점도 제기됐습니다.
그런 그래서 저는 오늘 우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역 방송은 예, 지금 지역 방송의 현실을 변화, 이게 굉장히 예, 국가균형 발전이
현재 중앙과 지역의 방송통신 정책을 총괄하는 방송통신위원회와 별도로 지역방송의 정책과 지원을 담당하는 지역방송위원회 같은 기관을 설치하자는 제안도 나왔습니다.
어, 지상파 방송 전반을 에, 이런 인터넷, 모바일, 유튜브, 오티티 이런 시대에 에, 공공적인 그런 역할을 수행하는 미디어로 법에다 명시하는 게 필요하겠다.
무엇보다 지역방송이 다양한 시민 참여 모델을 시도하는 등 지역사회와의 유대를 강화해 그 존재 가치를 스스로 증명해야 한다는 자성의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아연입니다.
전남 드래곤즈 일부 팬들이 구단의 운영 과정에서 불거진 특혜 의혹을 해명하라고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전남 드래곤즈 팬 삼십 명은 성명서를 통해 구단이 축구협회의 자격 요건에 미달한 코치를 채용하고 또 다른 코치는 불필요한 자격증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등 일부 코치에게 특혜를 주고 있다며 해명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구단은 부정채용의 의혹에 휘말린 코치는 훈련 전문 코치로서 필요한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으며 모 코치에게 자격증 취득 교육에 참여하도록 허락한 건 맞지만 규정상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여수 순천과 진주, 사천 등 영호남 열 개 시군 시민사회 지도자들이 연대한 시민단체가 일본 제품 불매운동 동참을 선언했습니다. 동서포럼은 오늘 성명서를 통해 지역감정을 극복하고 상생의 시대를 열자는 포럼의 정신에 기초해 일본 정부를 규탄한다며 영호남 이백만 시군민들과 연대해 불매운동에 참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서포럼은 우리 정부에 대해서도 한반도 평화통일에 매진하는 연장선에서 일본에 맞서 의연하고 당당하게 대응해야 한다며 강력하고 명확한 대처를 촉구했습니다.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에 대비해 국내 농축산 분야에서도 자구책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삼석 의원은 국내 농수축산물 수출 비중이 높은 일본이 통관 절차 지연 등 비관세 장벽을 확대할 경우 우리 수출 품목의 신선도에 영향을 줘 피해를 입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서 의원은 그러면서 대일 의존도가 높은 종자를 대체할 품종 개발과 위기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단계적 대비책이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고 노회찬 의원을 추모하기 위한 문화제가 지역에서도 개최됩니다. 정의당 전남도당은 내일 저녁 일곱 시 순천 조례호수공원에서 지역당원과 문화예술인 등이 참여한 가운데 노회찬을 그리다라는 주제로 문화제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이번 행사는 고 노회찬 의원 일주기를 맞아 지난 십오일부터 이 주 동안 전국 열한 개 지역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전남도가 관광산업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관광재단을 설립합니다. 전라남도는 남해안 신성장 관광벨트 추진 지원과 관광 콘텐츠, 관광상품 개발 등 역할을 하게 될 전남관광재단을 연내 설립하기로 하고 주민 의견 수렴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전남관광재단의 인력은 이사장을 포함한 이사회 이사 열세 명과 사무처 스물다섯 명으로 구성하고 사업 내용에 따라 계약직을 충원하는 방법으로 재무 건전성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광양시가 오는 시월을 광양 관광의 달로 정하고 본격적인 준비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광양시는 올해 시승격 삼십 주년을 맞아 관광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 시월 한 달 동안 걷기 대회와 음악 공연 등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를 마련하기로 하고 이번 달부터 전국적인 홍보 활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관광의 달 기간 중 가을 여행객 유치를 위해 숙박업소와 음식점을 중심으로 할인 혜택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고흥군은 다음 달 십일일 파령체육관에서 드론 레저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 전남권 드론 장애물 레이싱과 축구대회를 개최합니다. 군은 이번 드론 경진대회의 성공 개최를 위해 다음 달 구일까지 드론 장애물 레이싱 백 팀, 드론 축구 열여섯 팀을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고흥군은 이번 대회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블루오션이 될 드론의 스포츠 분야를 선점하고 도내 드론 동호인들에게 지역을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